우리 오늘 이사야 쉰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헵시바, 그분의 쁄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가, 우리 모두가 사실은 받기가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 어렵다는 말의 의미는 이 말씀에서 주시는 문맥과 또 내용들이 오늘 우리의 삶의 상황, 정황, 우리의 실제, 특별히 죄와 허물로 대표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바라볼 때 더욱이 이 말씀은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오늘 우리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약속하고 계시고 우리의 영을 새롭게 새로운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일깨워주고 계시는 그런 너무나 복되고 귀한 말씀이에요. 이사야 말씀 중에서도 너무 아름답다, 그리고 너무 귀하다 싶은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음, 우리 오늘 육십이 장 읽었죠? 육십이 장에 매일 성경에서의 제목은, 제안은 이겁니다. 나의 헵시바, 나의 쁄라라고 제목을 이제 달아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시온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이스라엘과 그리고 그들이 사는 땅을, 시온을 당신의 사랑하는 아내와 당신과 함께 결혼한 땅으로서 맞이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이에요. 오늘 본문의 내용들은 이스라엘과 시온이 하나님과 약속한 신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삼 절은 하나님께서 어, 나는 시온의 의가 빛과 같이, 시온의 의가 빛과 같이, 그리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그렇게 역사하겠다, 그렇게 잠잠하지 않겠다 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쉬지 않겠다, 그 말씀이에요. 자, 일 절 말씀에서 나는, 그죠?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여기서 이, 이 나는이 누구인가? 어, 나는 누구인가? 이 해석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우리가 묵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가장 보편적으로는 전통적인 관점에서 여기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받습니다. 아, 대부분은 그렇게 받아요. 그래서 음, 그 하나님의 노력과 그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 이스라엘을, 이 시온을 향해서 이처럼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이 성취하시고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반면이 전통적인 견해고, 근데 요 근래 조금 더 다르게 주장되고 있는 견해는 여기서 나는 선지자 이사야를 말한다는 거죠. 선지자 이사야, 혹은 오늘 본문에서의 이 화자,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사람을 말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해요.
그렇다면, 그렇게 본다면 오늘 말씀은 뭐죠? 그의 사명인 거죠. 예, 그의 사명. 어, 이스라엘과 시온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는, 끊임없이 기도하는, 마치 사무엘이 뭐라 그랬습니까? 어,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기도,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이런 어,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야기를. 그래서 사무엘을 우리가 중보기도의 대명사로 우리가 사무엘을 생각을 늘 하죠. 기도하기를 쉬는 죄. 누구를? 이스라엘을 위해서. 음. 그런 것처럼 그런 기도의 열정, 그 열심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중보하는 그런 사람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누구로 묵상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으로 받으시든 혹은 이제 사람, 어, 이사야로 받으시든 간에 중요한 것은 뭐죠? 이스라엘과 시온이라고 하는 그 땅이 빛과 같이, 횃불과 같이 어떻게 됐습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나의 영광이 너에게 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대비쳐내는 그러한 이스라엘과 같이 드러나게 되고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영광 중에 그 백성과 그 땅이 회복되고 새롭게 그 땅을 일으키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내용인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일, 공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는 이와 같은 일을 행하, 행하시기를 우리 지체들 축복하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자신이 이러한 중보기도의 사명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러한 기도의 중보자가 되어야 된다. 우리의 삶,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일상이라고 하는 삶의 현장을 이러한 믿음으로 중보하는 이 믿음의 열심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절에 보면요. 이 절의 하반절에 보면 하반절에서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그렇죠, 새 이름으로 일컬음 받을 것이다. 이제 너에게 다른 이름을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름은 그들의 정체성을 말하는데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해 주겠다. 뭐죠? 포로된 자의 정체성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의 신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신부. 얼마나 짜릿합니까? 삼 절 말씀, 삼 절 같이 읽을게요. 삼 절 시작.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야, 정말 영광스럽죠.
드높디 높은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니, 아니겠습니까? 손에 아름다운 관이라, 하나님의 손에 놓여져 있는 하나님의 쓰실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왕관이라는 거예요. 누가요? 이스라엘이. 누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가 그 말이죠. 너무나 귀하죠. 이것이 이스라엘에게는 이것이 새, 새로운 이름의 이름인 것이고 그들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면류관으로 이스라엘을 삼으실 거다. 자, 말씀은 이러하지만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늘 그들의 받을 만한 그들의 삶은 어떻지요? 그들의 삶의 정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처참하고 비참하고, 물론 이제 어느 정도의 기반을 닦고 그곳에서 재산권을 형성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의 신분 자체는 그 나라의 통치권이 아니에요. 포로된 자의 삶이에요. 어찌됐든. 그런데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너희가 나의 면류관이야. 이거 얼마나 괴리가 있냐는 거죠. 얼마나 큰 간격이 있는 그런 말씀입니까? 면류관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어, 면류관은 뭐예요? 예, 사물이에요. 사물. 갖다가 이게 쓰는 거 사물이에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오늘 사 절 말씀이 아, 정말 우리의 마음에 크신 위로와 소망과 기쁨이 되는 말씀이 바로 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그 마음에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좀 묵상하면서 사 절 말씀 우리 읽도록 할게요. 사 절 시작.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아멘. 전부 다 여기 헵시바 그리고 뷸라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 여기에서만 등장하는 단어예요. 오늘 본문에서 헵시바는요, 히스기야의 아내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므낫세의 어머니 이름이죠. 그리고 성경에 이제 기록이 되어져 헵시바 인명으로 그러니까 한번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 헵시바 여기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뜻은 여러분 각주에 있지요. 여러분 성경책에도 보면 각주에 보면 제 성경책에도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 이런 뜻이죠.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 그러니까 내 기쁨이 이 딸에게 있음 이런 의미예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기쁨이 누구에게? 이스라엘에게 있다는 거죠. 어, 좀 조금 더 쉬운 말로 이스라엘이 내 기쁨이다 그 말이에요. 헵시바란 뜻이. 그래서 이제 뭐 찬양팀 뭐 이름 중에도 제가 기억나는 게 헵시바 찬양팀 이런 이름도 기억이 나죠. 하나님의 기쁨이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기쁨.
그리고 이제 뷸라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뷸라, 오늘 본문 여기에서 이제 등장하는, 여기에서만 등장하는 단어인데, 각주에 보면 결혼한 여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혼한 여자, 기혼녀라고 하는 뜻입니다. 아, 기혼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뷸라가 이 단어가 이제 다양하게 파생돼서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성경은 주로 곧잘 결혼한 관계로 묘사하기도 해요. 그런 과정 속에서는 이 뷸라라는 단어들이 다양하게 파생이 되어서 등장하긴 하는데, 오늘 뷸라라고만 등장한 이 구절은 오늘 본문이 유일합니다. 자, 어찌됐든 이 뷸라라고 등장한 것, 그리고 헵시바라고 말하고, 말씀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헵시바라고. 특별히 헵시바는 나의 기쁨을 이스라엘로 적용한 거죠. 사람이에요. 사람을 향해서는 헵시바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뷸라의 의미는 무엇을 받았어요? 너의 땅, 그러니까 시온을 말하는 거죠. 예루살렘, 이스라엘 그 땅을 말하는데 그 땅은 바로 나와 결혼한 땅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사람에 대해서는 헵시바라고 이야기하셨고 시온에 대해서는 뷸라라고 얘기하셨다. 지칭되는 대상이 일단은 다르다. 그러나 메시지의 흐름은 유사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근데 이 모두가 다 여성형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성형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겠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와께서 이 참된 이스라엘에게 참된 신랑이 되신다, 그런 말입니다. 참된 신랑이 되시고 그의 백성과 그의 백성들의 땅은 하나님에게 신부가 되는 것이구나. 신부, 소유권을 주장하신다라는 거죠. 소유권. 이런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귀합니까? 이 말씀이 과연 바벨론 포로되어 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과연 가당키나 했던 그런 말씀일까? 과연 그런 말씀으로 들려졌을까, 이스라엘에게? 저는 그, 그 배경적인 의미에서의 일차적인 그런 어떤 메시지가 과연 이스라엘에게 온전히 전달되었을까? 이런 묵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받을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서두에 말씀을 드린 거죠. 받기가 너무나 너무나 그들의 존재와 현장성에서는 현장에서 너무나 괴리감이 있는 말씀이라는. 그냥 아멘, 우리야 뭐 그렇게 아멘 이렇게 받을 수 있지만, 그러나 일 차 독자들인 포로된 그들에게는 이 말씀의 삶의 간격이 너무나 크다. 삶의 간격이 너무나 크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아멘으로, 예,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하나님의 신부입니다. 신부입니다. 제가 살아가는 땅은 하나님과 언약하고 약속하신 하나님과 결혼한 그런 삶의 현장입니다. 라고 우리가 아멘 할 때, 아멘 할 때 그냥, 그냥 아멘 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배경 속에서, 배경 속에서 우리가 이해하고서 우리가 아멘이라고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과연 이스라엘의 이 포로 생활에 대한 이 생활 양식, 그 사례들이 정말 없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몇 가지 영상이 좀 나오던데요. 이따가 좀 제가 채팅이나 좀 올려드려 볼 테니까요. 한번 좀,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삶을 아셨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 아셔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신부, 그리고 그 땅을 축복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헵시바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쁄라, 아내로서 하나님과 연합한 자리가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 헵시바와 뷸라라고 하는 이 단어들이 특별히 오늘 좀 어, 다가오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자, 그런데 이 기쁨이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오늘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의 현장, 또 우리의 존재, 이 모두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바로 기쁨의 교회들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기쁨의 교회들인 거예요. 헵시바와 그리고 뷸라가 되어서 우리의 삶의 어떠함을 떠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든지와 상관없이 떠나서 초월해서 하나님의 전적인 선언의 말씀이죠. 이 선포 아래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이 기쁨을 지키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육 절과 칠 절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육 절과 칠 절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성벽 위에 파수꾼을 하나님 세우십니다. 그들로 주야로 잠을 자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들로 쉬지 않게 하신다. 육 절 하반절이죠. 그리고 칠 절에 가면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정말 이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그 땅에서 그들을 신부 삼으셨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잊지 못하시게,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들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들. 여러분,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건망증이 생기, 생기셔서 에? 자꾸 까먹으시니까, 하나님이 잊어버리시니까 그 약속을 잊어버리시지 않도록 옆에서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도와드려야 된다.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니죠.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식언하지 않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오늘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고, 우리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최대치의 노력, 쉬지 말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너희는 쉬지 말고, 그들로 쉬지 않고, 우리 사람은 인간으로서의 최대치의 노력과 열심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도가 우리의 삶에 함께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상기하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의 생애 속에서 열심, 노력, 기도, 그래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하라. 얼핏 보면 이 말씀 상당히 도발적이죠. 정말 도발적이죠. 쉬지 못하시게 하라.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이제 어, 표어 혹은 이제 슬로건으로 걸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런 이런 멘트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좀 어, 경망스러운 표현이죠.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말씀의 본, 본 의미는 우리를 향한 말씀인 거죠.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가 기억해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예요. 어. 그래서 육 절 하반절 있잖아요. 육 절 하반절에 예, 새 번역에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약속을 늘 주님께 상기시켜 드려야 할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늘 상기시켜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게 한다는 그런 어떤 고압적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늘 상기시켜 드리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안에서 깨어있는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에서도 깨어있으라는 말씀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방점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깨어있지 못하게 한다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깨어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방점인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가 아니라.
뭐 그건 뭐 말도 안 되죠. 그만큼 우리 자신이 이 말씀에 있어서 깨어 기도하고 약속을 붙잡고 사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와 그 기도의 자세, 태도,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꾸준히 이 말씀을 붙잡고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생애 속에서 성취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깨어있는 기도자가 되시길 축복해요. 아멘. 저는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하나님의 말씀도 이제 이들을 향해서 어, 우리가 얼마 전에 보셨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설득의 관점으로 이 말씀이 읽혀져요. 이들을 바벨론 포로된 땅에서 이끌어내시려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진 그런 구절들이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인 것 같아요. 자, 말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음, 십 절, 십일 절, 음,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나아가라. 강조죠. 그 길을 닦아라. 어, 포로에서 너희들이 돌아갈 길을 닦으라는 거예요. 그 길에 돌을 치워라. 그리고 기치를 들어라. 회, 어, 깃발을 들라는 뜻입니다. 깃발을 들어라. 우리가 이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간다 라고 하는 그 깃발을 높이 들라는 거예요. 십일 절 보세요. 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하반절에 상급이 그에게 있고, 상급을 얘기하고 계세요. 보상이죠. 어떤 보상일까요? 너희들 바벨론에서 나오는 것에 대한 보상인 거예요. 예. 그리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보응이, 상급과 보응을 약속하신 하나님. 어떻게 나오기만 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바벨론에서 나오라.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들은 이 바벨론 같은 과 같은 여전한 세상의 한 복판에서 우리들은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신부이고 우리의 삶의 일상의 현장들은 오늘 하나님과 연합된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삶의 공간이 오늘 우리의 일상의 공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어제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일하시는 목회자들이 있어요. 이중직이라고 요새 표현하는데 일하는 목회자분들의 영상을 몇 개를 이렇게 쭉 봤어요. 아, 근데 어, 한결같이 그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목회자들이 예, 우리 성도들의 삶을 너무나 모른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삶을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가시는지, 얼마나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 삶이 피땀 흘리는 삶인지 우리 목회자가 잘 모르더라. 물론 반성적인 측면이죠. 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막상 이제 현장에 나가서 일해보니까 알겠다라는 거예요. 일해보니까 알겠다. 어, 이제 물론 이제 그 영상에 나온 분들의 성함이나 그 교회들을 어, 이제 검색해서 찾아 들어가 보면 어, 그런 교회들이 새벽 예배가 없어요. 새벽 예배는 없고 또 주중에 다른 예배들도 시행하기는 어려운 어, 그런 교회들이었어요. 물론 어, 선교적 교회 측면으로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어쨌든 생활을 해 나가셔야 되니까 또 부득이 그런 어, 또 다른 직업을 어, 가진 분들도 계셔요. 어, 그런 개척하신 분들의 그런 이야기를 어, 보게 됩니다. 어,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반성적인 측면으로도 물론 그 말씀 받고 물론 이제 뭐 그거 봤으니까 뭐 저도 일할게요 그런 얘기를 하자는 건 아닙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목회자는 목회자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이 물론 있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동일하게 아니 그 목회자가 살아가는 삶의 밀도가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밀도만큼 쫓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반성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그 모습이 얼마나 고되실까 힘드실까 이런 모습들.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결국에는 저든 여러분들이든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현장들, 그 삶의 현장들이 현장에 결국에 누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예, 하나님이. 그 땅이 하나님의 땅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선포를 우리가 우리가 믿음에서 다부진 마음으로 그 먹고 그런 마음을 먹고 우리가 일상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살아가는 현장이 하나님과 연합된 것, 그래서 뷸라라는 거예요. 기혼한, 결혼한 땅, 내가 살아가는 현장이 하나님과 연합된 땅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그러한 고백으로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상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건강한 신앙의 바로미터라는 거죠. 바로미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신앙의 건강성을 체크해 볼 때 그것은 바로 오늘 내 일상이 얼마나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가, 얼마나. 예. 여러분들이 삶에서 살아가는 그 직업도 뭐예요? 성직이라고 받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다른 이들에게 빛과 소금된 삶을 나타내는 그러한 밀도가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 드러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또 기도하고 또 말씀을 준비하고 우리 지체들 돌아보고 그러한 것들이죠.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음, 바벨론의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이와 같은 그들의 일상에서 그분과 연합된 삶을 오늘 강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하루가 또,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또 시작, 말씀으로 시작된 여러분들의 이 하루가 믿음으로 시작되었다면 끝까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시작되었다가 어, 낙심하고 시험에 빠지고 또 믿음에 떠난 하루는 마감되지 아니하고 오늘 믿음으로 시작된 이 하루가 오늘도 주신 은혜 가운데 충만한 삶을, 아, 내가 나의 존재는 하나님의 헵시바다, 헵시바다. 하나님의 기쁨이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의 현장은 하나님과 결혼한 뷸라구나. 나의 삶의 현장이 뷸라구나 라고 하는 고백으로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헵시바요, 내가 살아가는 땅은 하나님의 뷸라 라고 하는 이 인식 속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상들을 정말 능력 있게 살아낼 수 있는 아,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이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